중학교 시절 소녀는 가정 형편으로 인해 전라도에서 경상도로 전학을 갔습니다. 낯선 말투, 낯선 얼굴들. 소녀는 그저 조용히 맨 뒤에 앉아 숨을 죽이고 있었죠. 그러던 어느 날 조회 시간에 선생님이 이름을 불렀습니다. 넌 육성 회비를 안 냈으니 내일부터 학교에 나오지 마라. 순간 교실이 멈춘 듯 했습니다. 소녀는 고개를 숙인 채 앉아 있었습니다. 그저 사라지고 싶었습니다. 그때 조용한 책상 위로 또르르 동전 하나가 굴러왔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. 이번엔 누군가가 손등 가까이에 놓아주었고 다른 친구도 또 다른 친구도 비상금을 꺼내 조심스레 보탰습니다. 우리랑 같이 다니자. 넌 혼자가 아니야. 그 마음들이 책상 위에 차곡차곡 쌓였습니다. 친구들이 모아준 동전을 두 손 가득 쥐고 친구와 함께 교무실로 뛰었습니다. 그건 돈이 아니라 내게 건네진 따뜻함이었으니까요. 육성회비. 여기 있어요. 선생님들의 표정이 놀라움으로 멈췄습니다. 내 삶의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. 교실로 돌아가 친구들을 향해 엄지손가락을 올렸습니다. 말은 없었지만 마음이 전해졌습니다. 정말 고마워. 세월이 흘러 그 소녀는 이제 누군가에게 도시락과 빵을 나눠주는 사람입니다. 누군가의 하루를 살게 하는 작지만 큰 온기를 전하는 사람. 중학생 친구들이 소녀의 책상 위에 올려두던 그 마음처럼 소녀는 이제 누군가의 손에 따뜻함을 올려놓습니다. 기적은 영원히 끝나지 않습니다.